아니 그냥 끌고 가는 건데 걷다 공을 쓰네. 아이 멍청한 놈 이거.
야, 저, 야, 누구야 저거? 내 친구 공칠케인 누구야 저거? 누구지? <laughs> 내 친구 중에 공칠케인 있었다고? 전설의 공칠케인 아니야 저거. 십일 세 전설 공칠케인이 왜 내 친추창에 있는 거야? 누가 릭변한 거지 저거? 여기 딱딱하냐 근데?
따따네.
아, 방심하구나.
그러네. 어쩐지 아까 저격마다 안 듣더라.
아이씨. 좋았다. 잘 맞춘 것 같은데?
몇 명 맞았나?
안 맞았냐?
둘.
아, 잘 맞았어.
아이 진짜.
얘는 또 뭐야 이거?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패시브 뺐다.
아이 귀찮은 놈. 갈 거야.
물론 저기.
갈. 아이씨 아이.
아이! 아, 딱 총 맞고 죽었어.
아이
계단 땄어.
팔이 팔이 짧아.
나이스.
시바 오른쪽.
음, 근데 어차피 안 아파서 크게 신경 안 쓰는 게 나아 차라리.
오케이. 아이, 정말.
핵. 야야야 저거 못 잡았어?
핵 때문에 피해, 피하느라고 어쩔 수가 없지. 아, 이거 밟혀가지고 궁 안 나갔네. 킬을 밟혀가지고.
아이 판정 개 같은 거 봐.
아, 지를 몇 번 쫓아들려.
써버려! 내가 써버렸고! <laughs> 잘했어!
코앞에서 나 쏴주세요 하고 있잖아.
야, 이좀 평짜라고 했어, 이놈! 죽여버려, 이거.
내가, 내가 이제 할콘을 내가 몇 번 살려주냐. 방금.
킬을 나한테 돌아가지고 다행이었지, 아까는.
힐.
응, 뽕뱀.
<laughs> 나이스.
역시 하늘에 있는 걸 쏘는 게 최고라니까.
까마귀 새끼 어딨어?
써버려! 나이스. <laughs> 됐어.
까마귀 배달이요.
아이, 질 겁나 아파야.
카인 맛집이구나.
잠깐만.
유저가 많이 빠져서 그렇겠지.
이게 우리가 타피로 게임을 봐서 되게 시야가 넓어졌나봐.
최종 유저가.
그런가? 아니, 근데 파피오 그래도 히오스 계속 했었고 해서. 어이, 뭐야 이건. 아, 겁나 아파 까마귀 진짜 씨.
야, 나가라. 오,
와, 야야야야, 어휴. 이럴은 죽지 않을까?
하고 있다? 어.
궁 써주고 싶다. 궁 한번 써볼까? 어이, 전지 진짜 독하다.
빼자, 빼자, 빼자.
저 옛, 옛날 옛날 카인 웨슬리보다 더 집요하게 때리는 거 같지 않아?
<laughs> 내가
어.
오히려?
말했잖아. 쟤 걔네보다 더 무섭다니까, 쟤네가.
오히려 더 호전적이야 쟤네가.
쟤네들은 가까이 와서 나선 박아버리니까.
나선도 모아서 박아, 여러 명이서 한 번에.
어, 그러니까.
맞아.
<laughs> 개 무서워.
삼십 찍을 때 두세 번씩 막 몰아, 몰아찍어.
순식간에 꼬챙이 돼버리네.
나 저러 간다, 실비야.
어. 다시 도와줘야지. 까마귀를 바꾸고 싶은데 까마귀가 너무 못되어 있네. 까마귀
아이씨, 그래, 이씨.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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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까마귀 날려줘.
이거 까마귀인데 못 잡냐?
잡아 잡아 잡아.
잡을 수 있어.
아, 뭐야, 한참 지나갔는데 잡혀. 한입.
라고.
대해.
저 시바랑 영혼을 맞다 이뜨고 있네.
그 와중에 리골 인성질하는 거 봐. <laughs>
아, 론 진짜 까다로워.
아, 여기서 까마귀 궁을 쓴다.
아이, 쉣! 아. 이게 밟히네.
아, 큰일 났다. 씨. 아, 로란스 배달 당했네. 이런 구욕.
어우, 궁 진짜 잘 들어갔는데.
아, 진짜 잘 들어갔다, 방금. 아, 잠깐만.
어.
못 살리냐?
아유, 어. 많이 맞아.
쏘도만 잡혀, 이상하게.
비벼볼까?
제 스폰 이십오 초인데? 그, 그때 레이저 쏘는데?
까마귀 궁 뺐다.
아, 지뢰 밟았어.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일 있는데?
내 쪽에
오분의 일,
어.
탱이 다 붙어있다.
오분의 일. 딸. 아이고.
먹었나?
못 먹은 것 같아. 아, 두 죽은 거 너무 크다. 근데 이거 오태왕이야, 이거.
내가 있어. 아, 휴톤이지.
어딜.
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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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너 궁 탔어, 할콘.
알아, 알아. 근데 나 지금 아직 믹, 맥시멈 안 돌아있고 얘네 버프 삼 단계잖아. 그래서 최buff라.
왠지 쓰지도 못하고.
아니야, 멍청하게. 그치, 환장했나? 이거 숨이다, 이거 숨이다.
으, 일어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너 이러면서 달라야지.
갈겨도 될것 같은데, 슬슬.
아이, 궁 안 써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앞에 온다.
야, 너 가야자.
아, 누가 올렸어?
어, 야, 너 올라왔다, 미안해. 롤롤롤롤.
에이, 안 맞았네.
아이,
이거 조지자.
뒤에 있냐?
뭐야.
야, 와! 야, 와, 왜 안 와?
갈게.
아이!
어, 갈게, 갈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아이, 개범.
갈게, 갈게.
아니, 둘 다 가면 어떡해, 멍청이들아. 아, 진짜.
나 이럴 도와주러 갈게.
아, 아, 진짜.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게임.
호흡이 안 맞는다.
왜?
아, 그냥 씨발 잡고 갔으면 됐어.
아? 그놈의 시바를 못 잡아서.
아니, 둘 다 그냥 시바를 버리고 가잖아. <laughs> 사 단계 이엑스.
그러겠지?
아!
들어와.
타고 가자. 안전하게 타고 가자.
씨발 겁나 자신, 자신스럽게 들어오네.
무적이잖아.
우리 공성은 두 번 간다. 아이고, 레이저빔.
야, 원하드, 원하드, 원하드.
빼빼빼빼빼빼.
쟤 아까부터 미쳤나봐. 왜 저래?
공 쓰겠다 이거. 그지?
누가 맘대로.
아 진짜 씨발 진짜
떼어줄게.
갓나 새끼. 됐어.
핵.
나이스. 핵 날라온다. 핵 너무 늦었어, 근데.
이거 있냐? 어, 예.
나이스.
야, 끝났다.
잘 들어왔다, 잘 들어왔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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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좋았어.
아, 딜 많이 넣었다.